과섭이 좋아하는 치과 의사, 어? 내가 보여줬지. 어? 내가 보여줘. 어? 이빨도 수십 번 건드는 게 양 옆이 갈부로 보이지. 응? 생전 만나기도 싫지. 썩은 내 나서. 어? 내 나라 하늘이 그려. 내 나라 하늘이, 어? 나 머무는 데마다 너는 지금 질그막 차로, 네 차로, 어? 20명 싣고 맨날 수십 번 왔다 갔다 해봐. 네 길도 푹 가라앉아. 어? 그러듯이 하늘이 얼마나 인간하고 똑같이 노란가 쳐다봐. 어? 어? 돈만 알고 돈 자랑하는 치과 의사 말이여. 내가 네 앞에서 보여줬잖아. 에? 너는 남자가 시키는 대로 하더만. 어? 여의사 치과 너한테 말했어. 어? 너는 남자가 시키는 대로. 알았냐? 어? 법 무서워. 어? 돈 맛을 제일 많이 보는 게 치과 의사더만. 생전에 사람이란 이 속을 고쳐야 겉표면에 밥 먹고 살아. 알아듣고 너만 돈 있는 척 그만해. 어?